안녕하세요. 괴산에서 시골살이 하는 석성수입니다. 오늘은 괴산에 가장 유명하다고 할 수 있는 지금 시기에는요, 문광저수지에 나왔습니다. 은행나무길이요. 은행나무길에 은행나무가 얼마나 물이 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뚝 쪽에서 이렇게 보면은 꽤 노랗게 보여요. 오늘 날씨도 좋고 해서 더 유난히 물이 들어 보이는데, 축제가 15일, 16일 그때 있었어요. 조금 이런 듯 하지만은 은행나무 잎이 완전히 물들지 않은 상태에서 축제가 끝났고요. 진짜 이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은 저게 완전히 물이 들고 아침에 이제 안개가 자욱하게 끼었을 때 그때 보통 오거든요. 지금 주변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 좋고 해서 여기 한번 쭉 둘러보려고 그러는데 우선 뚝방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먼저 유색별을 이용해서 요러한 논이 있죠. 유색별을 이용한 논이 있고 쭉 밑에는 괴산 읍쪽이 보이면서 넓게 펼쳐져 있어요. 그리고 다시 저쪽 산 쪽을 보면은 테크 길이 있어 가지고 산책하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여기가. 일단 이쪽은 이만큼 둘러보고 저쪽 앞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은행나무길의 시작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양곡의 이 은행나무길은 1979년 마을 진입로 저수지길에 양곡리 주민이시던 돌아가신 의성 김씨 김한인 할아버지님께서 300그루의 은행나무를 기증하면서 마을 분들의 노력으로 현재의 모습에 이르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이렇게 좌측으로 쫙 돌아보면 지금 은행나무가 쫙 펼쳐져 있죠. 사실 뭐 연도로 보면은 거의 79년이면은 지금 43년 정도 됐다고 보면 되겠네요. 지금 현재 물이 이 정도로 들어 있고요. 그리고 이 길을 따라서 2km 정도 이렇게 둘레길이 있어요. 둘레길이 있어 가지고 여기 보면은 전체적으로 연장이 은행나무길이 2km거든요. 2km인데 2km를 이렇게 전체 둘러봤는데 너무 좋아요. 저쪽 뚝방까지 가가지고 저쪽 왼쪽에 테크길로 해가지고 다시 이쪽 은행나무를 따라서 이렇게 오는 거거든요. 여기 걷는 것도 되게 좋고 아주 공기도 좋고 좋네요. 그리고 포토존이 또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여기 들어가게 되면 사진이 딱 구도도 맞게 되겠죠. 지금 물이 꽤 많이 들었잖아요. 아침이면 요즘 같은 경우 사진 찍으러 오시는 분들이 엄청나요. 일단 이쪽에 은행나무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산책로 중에서 진짜 이게 은행나무 길인데요. 쭉 펼쳐져 있는 게 되게 보기 좋죠. 이렇게 들어가면서 저수지 쪽 이렇게 딱 둘러보면 지금 산 쪽은 그렇게 물이 아직 덜 들었어요. 단풍은. 그런데 은행나무는 이렇게 예쁘게 많이 들었어요. 은행나무는 꽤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죠. 지금 꽤 예쁘게 물이 들었고, 사실 은행나무는 완전히 물이 들었을 때 찍는 게 보기는 좋거든요. 이렇게 걸어가면서 봐도 좋네요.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은 올해 은행이 별로 안 달렸었나 봐요. 바닥에 별로 은행도 없고 아주 산뜻하게 걸으니까 좋네요. 오늘은 은행나무길, 은행나무가 물이 얼마나 들었는지 한번 간단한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소개하는 영상 자주 올리도록 할 테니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